안녕하세요, 무선문 알씨라이프입니다. 자, 치타, 치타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하죠. 자, 에어리언입니다. 에어리언, 화이트 에어리언인데요. 자, 이렇게 메탈로 앞에를 조금 업그레이드 했어요. 우리님께서 메탈을 좀 업그레이드 하는 요 제품하고, 그 다음에 이게 쇼크도 괜찮고요. 그 다음에 방수 기자재에다가 삼 셀 배터리에다 오천이백 밀리리터, 그 다음에 더블 히트 싱크, 그 다음에 삐삐, 예, 삐삐까지 이렇게 달아가지고 나온 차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형님께서 대리로 어, 판매를 하면서 여자친구하고 이제 여행을 가야 되나 봐요. <laughs> 그렇죠. 여행비 자금 준비하냐고 잠깐 내놨습니다. 차 제품은 새 거예요. 자, 보시면은, 자, 바디가 깨끗하죠. 새 제품이고, 살짝 오프로에서 안 굴릴 수는 없잖아요. 오프로에서 굴리려고 살짝 하부 샤시 쪽에는 약간 이런 그 잔기스는 있지만, 차는 보시면은 새 거나 마찬가지 제품이 되겠습니다. 자, 조종기는 지티 쓰리비고요. 살짝 주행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바디를 씌우기, 앞에 하고 뒤에하고 엘이디 나오는데요. 엘이디도 되게 이뻐요. 화이트 에어리언입니다. 화이트 에어리언, 화이트 에어리언. 자, 바디를 네 개 꽂을게요. 하나, 자, 그 다음에 둘, 그 다음에 앞쪽, 쪽, 이렇게, 두 개, 셋, 자, 넷, 바디 꽂고요. 자, 그리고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 보시나요? 이렇게. 자, 살짝 오프로드하고 온로드 중에서 뒤쪽도 엘이디 나옵니다. 앞쪽도 나오고 뒤쪽 나오는 그런 차고, 저녁에 보면 되게 예쁠 거예요. 야간 주행도 뭐 따라하면 좋겠어요. 자, 주행 한번 해볼게요. 가면서 좀 윌리하는 거 보이세요, 여러분들? 차가 가면서 윌리해요, 가면서. 자, 보면서. 그렇죠. 오, 윌리. 어, 윌리하죠, 윌리. 그러니까 바란스라는 게 있는데 바란스 되게 잘 맞아요, 차가. 바란스가 되게 잘 맞는 차입니다. 아, 엘이디가 엘이디 이쁘네요. 어. 오, 조심. 자, 자, 조정도 잘 되는 제품이고요. 하여튼 뭐 공도도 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좀 양해 좀 해주세요. 네, 안전하게 주행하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안전하게 주행하고 사람 없는 사람은 제일 좋겠죠. 오, 넓게 쭉 돌고 후진, 다시 앞으로. 예. 살짝 오프로드 주행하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방수차니까요, 어, 물청소까지 아니더라도 살짝 어, 제가 청소도 했을 거예요. 네, 살짝 굴려볼게요. 오프로드다 보니까요 거침없이 달리는 게 멋있죠.
와, 당연히 오프로드는 당연히 되고요. 자, 이런 턱 같은 데 있으면 턱도 이제 싹 올라옵니다. 자, 자, 다 기본적으로 다 올라오고요. 점프도 할 수 있지만 세차다 보니 거의 세차에서 가까운 차이기 때문에 일반 주행만 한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주행 가능한데 여러분들 완충할 때랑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속도가 빠르게 주행할 수 있는 차가 되겠습니다. 어, 주행 잘 되는데요? 와, 시원하게 다닌다, 시원하게. 완전 쫙 시원하게 다니죠? 자, 제가 지나가는 거 속도, 속도를 느껴볼까요? 속도를 자, 지나갑니다. 자, 없죠? 없죠? 자, 지나갑니다. 오. 자, 제가 중고 판매가 아니라 대리 판매이기 때문에 어, 진짜 좋고요. 자, 대리 판매예요, 대리 판매. 자, 새 제품이나 마찬가지인데, 어, 손님께서 이제, 어, 판매를 하는 이유는 여자친구랑 여행 가기 위해서 이제 판매하는 거고요. 제동기 액정 달려있는 제동기에다가 지쓰리비, 그 다음에 에어리언. 자, 앞에도 나오고 뒤에 나오는 이 제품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대리 판매 제품인데 여러분들, 음, 만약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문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 제품을 또 깨끗하게 청소 한번 한 다음에 다시 올려놓고 동영상 다시 찍을게요. 일단 대리 판매돼서 문의 주신 분들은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저한테 카톡 알씨라이프 아니면은 티티지오엔 전화 오삼공삼 일이구칠로 연락주세요. 오케이. 자, 자.